안녕하세요. 어부마 마실러 The REAL입니다. 많은 분들이 재개발 구역에 많이들 관심 갖고 계신데요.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을 찾으시는 분들 참 많죠. 그렇다면 제일 먼저 봐야 할 곳, 바로 재개발 진행에 한번 발을 들여놨던 곳입니다. 조합이 해산되고 구역 지정에서 해제가 됐다고 해서 평생 재개발 사업을 진행하지 않겠다, 이런 의미는 아닙니다. 그러니 재개발 가능성이 있는 곳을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재개발 해제구역을 먼저 알아보세요. 재개발 해제구역 6탄, 팔달구 지동 115의 11구역입니다. 수원시에는 재개발 해제구역 9곳이 있습니다. 장안구 조원동의 111-2구역, 권선구 서둔동의 3곳, 그리고 권선구 세류동의 113의 5구역, 권선구 고색동의 2곳, 그리고 팔달구 매산로 115의 4구역, 가장 최근에 구역에서 해제가 된 수원시 팔달구 지동의 11구역까지. 지난번에 저희가 재개발 해제구역 5탄에서 살짝 언급을 드렸는데요. 서둔동의 113-1구역, 고색동의 113의 10구역 기억하시나요? 이 구역이 도심복합사업 신축주택 공급 후보지로 선정이 되었죠. 예전에 재개발 해제구역과 완전 동일한 구역은 아니지만 재개발 해제구역의 부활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을 만큼 그 구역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살짝 같이 살펴보시면 아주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이 9곳의 재개발 정비 구역들은 왜 해제가 되었을지 그 해제 스토리들을 짚어봅니다. 재개발 해제구역 시리즈를 통해서 저희가 장안구 조원동, 권선구 서둔동, 그리고 고색동, 세류동, 팔달구의 매산로 3가까지 둘러봤었죠. 오늘은 재개발 해제구역 둘러보기의 마지막 구역입니다. 수원시 팔달구 지동, 수원 115의 11구역, 보시는 지금 요 구역입니다. 수원 115의 11구역은 팔달구 지동 110의 15번지 1원입니다. 수원시 2010 도시주거환경정비 기본계획을 통해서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됐죠. 면적은 96,831제곱미터, 토지 등 소유자 581명, 추진위 승인일은 2006년 11월 8일입니다. 살짝 옆에 지도 보시면요. 이 팔달구 지동 11구역에서 이쪽은 동수원 사거리, 그리고 이쪽 구역은 남문으로 가는 팔달문으로 가는 길입니다. 여기 수원천이 흐르고요. 보시면 이 아래쪽에 공사 현장 보이시죠? 이쪽이 바로 팔달 10구역입니다.
이쪽에 보이는 그 아파트 단지는요, 동수원 월드 메르디앙 단지고요. 건너편에 또 보시면 이쪽으로 재건축 예정 단지인 신반포 한신도 보이네요. 네, 수원 115의 11구역의 해제 스토리를 잠깐 좀 짚어볼까요? 2009년 5월 14일 구역으로 지정이 됐고요. 2009년 9월 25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았습니다. 이후 시공사 총회, 교통영향평가, 건축위 심의 등을 거치면서 최종 2012년 4월 26일 사업시행 인가를 받았네요. 기사를 하나 볼게요. 이게 기사가 2014년 2월 26일의 기사거든요. 사업시행 인가를 받고 2년이 조금 안 된 시점입니다. 이 기사는 지동 11구역이 문화재 현상 변경 조건 이행 그리고 114-8번지 필지구역계 제척사항을 반영하기 위해서 그리고 건축계획도 다소 변경된 것들을 반영하기 위해서 정비사업 기본계획 변경안을 마련해서 시에 제출했다는 내용인데요. 아래쪽에 보시면 115-11구역은 사업시행 인가 고시일로부터 60일 이내에 토지 등 소유자에게 개략적인 분담금 내역 등을 통보를 해야 되는데 통보하지 않아서 시로부터 수차례 이행명령을 받았으며 도시 및 주거환경정비법 위반 혐의로도 고발된 상태다라는 멘트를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수원 115-11구역이 사업시행 인가를 받은 후에 이행명령 그리고 위반 고발의 이슈가 있었으나 그래도 기본계획 변경 그리고 정비구역 지정 변경 등을 통해서 사업을 진행시켜 나가는 듯 보였단 말이죠. 그러나 역시 말 많고 탈 많은 구역에서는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기는 어렵죠. 6년 후인 2020년 3월 지동 11구역은 정비구역 해제 신청에 따른 토지 등 소유자의 의견 조사를 실시하게 됩니다. 아래쪽에 신청 개요를 한번 보실까요? 신청인은 65명이었고요. 신청인 65명 중 64명이 적격 신청, 그래서 해제 동의율 10.7%로 해제 신청을 했습니다. 관련 규정에 따라 주민 의견 수렴을 실시한 다음 그 결과를 바탕으로 정비구역 해제 여부를 결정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토지 등 소유자 의견조사 개표 결과가 공고가 됩니다. 보시면 399명의 의견이 회수가 됐고요. 재개발 찬성은 136명, 재개발 반대는 167명, 그리고 무효는 96명이었습니다. 이 중에 재개발 반대가 41.8%로 가장 큰 다수의 의견이 되었습니다.
정비구역 내 토지 등 소유자 100분의 10 이상으로 해제를 신청하고 의견조사 실시 결과 정비사업 추진 반대로 결정이 되어 정비구역을 해제한다. 2021년 6월 25일 115의 11구역 정비구역 지정은 해제가 됩니다. 그리고 구역 지정 해제에 따라서 조합 설립 인가 취소가 되죠. 공식적인 사업 진행에 마침표를 찍게 되었습니다. 구역 지정 이후에 거의 12년간 재개발 정비구역으로 묶여 있었네요. 사업 시행 인가까지 받았음에도 사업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했던 상황에서 얼마나 크고 작은 싸움들이 연이어졌을까요? 도시계획위원회는 수원 115의 11구역, 팔달 11구역 정비구역 지정 해제안을 수용하면서 해제 이후에 활성화 방안을 마련하고 위원회의 자문을 구해라는 조건을 달았습니다. 시의 도시재생 활성화를 위한 계획, 그리고 지동 11구역 주민들의 주거환경 개선을 위한 단합의 노력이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 같네요. 알고 계시겠지만 수원 지동 11구역 바로 옆이 주택 재개발 정비구역 115-10구역이 있죠. 이 구역은 2018년 6월인가요? 네, 2018년 6월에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올해 일반 분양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동 115의 10구역이 새롭게 옷을 갈아입는 동안 옆에 지동 11구역의 모습은 어떻게 변해갈지 궁금합니다. 이상 수원 팔달 지동 115의 11구역의 해제 스토리 전해드렸습니다. 어부마에서는 1탄부터 6탄까지 수원시 재개발 해제구역 9곳의 히스토리를 훑어봤습니다. 조합이 취소되고 정비구역 해제가 됐다고 해서 평생 정비사업을 하지 않겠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이번에 서둔동의 113의 1구역, 고색동의 113의 10구역, 바로 재개발 해제구역의 부활 보셨잖아요. 재개발 가능 구역을 찾으신다면 재개발 해제구역을 먼저 알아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어깨너머 부동산 마실의 더 리얼이었습니다.